SK하이닉스 핵심기술 77장의 PPT로 빼돌린 남자. 이직을 이유로 나라의 자산을 몰래 카메라로 찍었습니다. 고대역 폭메모리 HBM. AI 시대를 이끄는 대한민국의 첨단 반도체 기술입니다. 그 기술을 한 중국 이직자 김모 씨가 노렸습니다. 김 씨는 중국 화웨이 자회사 하이실리콘으로 이직을 준비하면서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 문서를 아이패드로 촬영합니다. 총 77장. 그 안엔 웨이퍼 본딩 기술의 핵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김 씨는 HBM뿐 아니라 CMOS 이미지 센서 영업비밀까지 이력서에 담아보냈습니다. 기술을 담은 이력서였던 셈입니다. 결국 SK하이닉스 감사팀에 적발돼 서울중앙지검에 구속 기소됐고 기술 유출로 적발된 다른 중국인은 2심에서 징역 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매국노에게 사형을, 산업스파이 재산 몰수하고 국가반역죄로 엄벌하라. 그도 그럴 것이 이 기술 하나가 유출되면 대한민국이 수년간 쌓아올린 산업 경쟁력이 무너집니다. 한 사람의 이직 욕심이 수십만 노동자의 땀을 짓밟은 겁니다. 기술이 곧 국력입니다. 이제는 솜방망이 처벌로는 막을 수 없습니다. 국가기술 보안, 더는 물 새지 않게 막아야 합니다. 이 영상이 중요하다 생각하신다면 반드시 구독하고 함께 분노해주세요. 더 많은 진짜 뉴스는 유튜브하면안되는실력으로유튜브하는남자에서.